실버는 중량이랑 순도로 매입이 되기 때문에 새 상품이든 완전 변색이 전체적으로 된 상품이든 동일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아골드 금군입니다. 오늘은 아시아골드에서 판매되고 있는 실버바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뭐 리뷰에 앞서서 공지해 드릴 게, 아시아골드가 실버 제품은 이제 원자재를 모두 엘에스 제품을 사용했는데 이제 삼월부터 고려아연 제품도 같이 취급하게 되었습니다. 고려아연 역시 이제 엘비엠에이에 가입된 이제 한국 회사로, 회사 자체가 워낙 큰 회사다 보니까는 굳이 다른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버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반 실버바인데요. 보시면은 표면이 프루프 상태라서 이제 거울처럼 반짝반짝 빛납니다. 유니콘 아빈도 보시면은 굉장히 매끄럽게 되어 있고요. 이 일반 실버바는 이제 제작 과정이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요 투자용보다 이제 가공비에서 이제 더 높기 때문에 이제 판매가 자체가 더 높습니다. 두 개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표면 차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 다음 소개시켜 드릴 게 이제 저희 아시아골드 대표 상품 투자용 실버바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일반용과는 다르게 테두리 같은 부분이 흠집이 좀 있죠. 표면이 이렇게 일반 실버바보다 이제 거울처럼 빛나진 않고 무광 상태입니다. 요 투자용 상품이 이제 이 일반 실버바에서 이제 제작 과정을 대폭 줄인 게 이제 이 투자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가공비가 이제 줄었기 때문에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도 이제 훨씬 저렴하죠. 그래서 이제 투자용이라고 불리는 상품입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이 저희 이제 새로운 이제 메인 투자용 진공 실버바입니다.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죠. 이 진공 실버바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제 아시아골드만 제작이 가능합니다. 해외 조폐청이나 해외 유명한 귀금속 정련 회사들이 대부분 이 진공 바를 만들어요. 요즘은 이 상품이 가장 인기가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추가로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 진공 상품인데 이제 별 모양입니다. 이건 하트고요. 지금 현재 백 그램짜리인데 유월 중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아시아골드에서 판매되는 세 가지 실버바를 보여드렸는데요. 뭐 가격은 뭐 투자용하고 진공 투자용은 이제 가격이 동일하고, 일반 실버바는 이제 투자용보다 이제 뭐 키로당 대략 이만 원에서 이제 뭐 삼만 원 사이 더 비싼데, 저희한테 대팔 때는 세 가지 다 동일합니다. 가격이. 실버는 중량이랑 순도로 매입이 되기 때문에 새 상품이든 완전 변색이 전체적으로 된 상품이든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아시아골드 실버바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아시아골드에서 자체 개발한 만 원부터 금과 은을 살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금모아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